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송입니다. 자, 오늘 리플 소식 가져왔는데, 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자, 최근 리플이 수십억 달러 규모의 두바이 및 메나 시장에서 대규모 확장으로 크게 성장한다는 소식입니다. 자, 내용 자세히 보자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와 게리 겐슬러 회장이 제기한 우려에도 불구하고 리플은 글로벌 확장을 계속해서 추진해 왔었습니다. 자, 실제로 리플은 최근 10억 달러 규모의 두바이와 중동 및 메나 시장에 대한 대대적인 진출을 발표하면서 최고의 블록체인 결제회사로 성공하겠다는 그런 의지를 내비쳤었죠. 최근 리플은 사우디아라비아, 아랍에미리트, 이집트와 같은 핀테크 산업에 상당한 성장 잠재력을 보이면서 리플과 같은 회사에게 매력적인 목적지가 되었습니다. 리플은 이제 두바이 국제금융센터에서 새 사무실을 열 예정이라며 흥미롭게도 리플 고객의 20%는 갈링하우스가 규제 측면에서 고착되었다고 말하는 미국에 비해 업계에 대한 더 명확한 규제 프레임워크를 자랑하는 메나 지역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현재 두바이에서 메나 지역과 리플과 같은 디지털 결제 서비스 제공 업체의 기회는 압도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 이 지역은 최근 몇 년 동안 이미 상당한 발전을 이루었지만 많은 잠재력이 아직 개발되고 있지 않은 상태이고 2025년까지 전자결제 수익 20%가 증가한 400달러에 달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굉장히 기대되는 시장입니다. 이번 두바이 핀테크 서밋에서 발표한 바와 같이 적극적으로 생태계를 확장하려는 의지를 보여주면서 중동 및 메나 지역에서 결제 시스템에 대한 압도적인 전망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되는 아주 기분 좋은 소식이었습니다. 자, 리플의 국경 간의 송금이 크게 확장될 수 있는 소식은 리플의 시세를 꾸준히 견인해 줄 수 있는 아주 좋은 호재라고 생각이 드는데, 자, 홀더분들과 투자자분들은 기분 좋게 금일 소식 체크하시면 되겠고요. 리플 CEO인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추가적으로 소송에서 싸우는데 2억 달러를 계속해서 투입할 거라는 소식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모두가 리플이 유리하다고 생각하고 있고 갈링하우스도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앞서 두바이에서 새 사무실을 열고 생태계를 확장해 나가면서 여러가지 블록체인 기반 결제 시스템을 준비도 하고 있는 만큼 리플은 계속해서 압도적인 전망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네, 끝으로 차트 한번 보면서 자, 마무리할 텐데, 자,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빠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가격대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576원, 이 지지 라인을 정확하게 지지를 계속해서 해주고 있고, 자, 30일 동안 최대치를 기록하고 있긴 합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상승을 예측을 해볼 수 있는 게 RSI가 현재 4시간봉 기준 RSI가 상승 divergence로 바뀌었습니다. 네, 그래서 상당히 저점이다. 그리고 매수 타이밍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비트가 조금 안정적이어지면 숨을 좀 고르고 나서 매수해 보시면 굉장히 좋은 매력적인 타점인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시드를 분배를 잘 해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셔야 되고, 자, 이 시점에서 얼마나 내 시드가 얼마나 들어가야 될지, 어떤 식으로 들어가야 되고, 더 떨어졌을 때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 저희가 정보방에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아래에 보이는 저희 정보방으로 숫자 1번 누르셔서 입장해 주시면 앞으로의 비트 방향성이나 흐름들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 현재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보고 계십니다. 자, 혼매하지 마시고 전문가들이랑 같이 수익 내면서 경제적 자유 얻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번에 바이낸스 플랫폼 거래소인 코베스트에서 가입만 해도 $50를 드리고 $100를 입금하면 $100를 또 무료로 입금해드리는 빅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총 $150를 무료로 받아보는 거죠. 자, 저희 톡방 들어오셔서 가입하시고 리딩 받으시면 돈 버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내 돈 안 들이고 돈 버는 방법 여기 있습니다. 자, 들어와서 확인해 보시고 고민하지 마세요. 고민하고 머뭇거리는 순간 다른 분들은 수익 나고 계십니다. 또 좋은 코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트레이더 송이었습니다.